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를 다스리면 성을 정복하는 것보다 나아요. 승리하는 사람은 절제하고요. 절제는 영원한 면류관을 얻게 하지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을 때 스탑, 멈추고 좋은 일을 선택해요. 절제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꼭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를 다스리면 성을 정복하는 것보다 나아요. 승리하는 사람은 절제하고요. 절제는 영원한 면류관을 얻게 하지요. 내 맘대로 하고 싶을 때 스탑, 멈추고 좋은 일을 선택해요. 절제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꼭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죠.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절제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으니라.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Who can control himself is like a city whose walls are broken down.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A man who can control himself. Whose walls are broken down.
오늘은 절제하지 못해서 실패한 사람 누구? 에서. 에서가 누군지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에서가 누구일까요? 네, 똑같이 같은 말로 시작. 누구의 아들? 야곱의 아들. 야곱의 몇째 아들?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몇째 아들? 몇째 아들? 몇째 아들? 첫째 아들의 이야기. 자, 오늘의 말씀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빨리 찾아보세요. 성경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가 번역을 두 개의 번역으로 개역개정 그리고 쉬운 성경 같이 할 거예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찾은 친구 일어섰. 찾은 친구 일어섰. 우리 K학년이나 또 우리 포레지 친구들은 손바닥 성경 만들어서 함께 동참합니다. 성경을 찾은 친구들은 예쁜 모습으로 다리, 다리 모으고 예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성경을 읽어드리는 예쁜 마음으로 서보세요.
섰나요? 네, 우리가 같이 읽어요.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이번에는 여러분의 성경책 같이 읽어요. 시작. 에서가 말했습니다. 배가 고파 죽겠는데 그까짓 맏아들의 권리가 무슨 소용이냐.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앉으세요. 이삭은요, 리브가라고 하는 예쁜 색시를 얻었던 거 아시죠? 네. 그리고 그 사이에 아들을 두 명 자식으로 얻었어요. 큰아들, 작은아들. 그래서 큰아들의 이름은 누구라고 줬어요? 에서. 둘째 아들은 시작, 야곱. 이렇게 이름을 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내려오는 전통이 있어. 지금도 그래. 하나님은 첫 번째 난 아들, 첫 번째 난 딸, 그리고 내가 월급을 타서 첫 번째 월급 탄 거, 그 다음에 가축을 키워도 첫 번째 난 송아지, 첫 번째 난 양, 첫 번째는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성경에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첫째가 되는 축복이 있어. 이게 뭐냐고 하냐면 장자의 축복이야. 따라해 보세요. 장자의 축복. 장자의 축복. 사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이 장자의 축복은 어마어마했어. 왜냐하면 첫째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어마어마한 권리가 따라오는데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가족들을 이끌 수 있는 특권, 그리고 하나님께 속해 있는 특권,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특권, 또 무엇보다도 성별, 구별된 특권이 있어. 그래서 어느 가문이나 어떤 가축도 첫 번째 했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열매야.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야 돼. 하나님께 잘 드리는 사람은 축복을 받았고 드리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어. 그런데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셨어. 그래서 첫째나 둘째나 셋째나 모든 사람이 다 첫째가 됐어. 첫째 같은 놀라운 신분으로 바꿔주신 거지. 아멘 할렐루야. 시작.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누가 그 일을 하셨어요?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 없었으면 지금도 똑같은 전통과 율례, 율례가 따라왔을 텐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은 각 사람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앞에 다 소중해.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다 장자의 명분을 받은 사람들처럼 영적인 유산도 받고 하나님 나라의 귀중한 생명이 됐는데, 이 야곱과 에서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아직 예수님 전이죠? 예수님 태어나기 전 구약이에요. 구약에서 일어난 일이야. 그래서 사실은 이 이삭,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사실은 에서의 하나님이 될 뻔했어. 왜냐하면 에서가 이삭의 누구니까? 큰아들, 첫째 아들이니까. 어, 근데 지금 바뀌어졌지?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거든. 그 이유가 뭘까? 그게 오늘 있는 일이야. 그것은 뭐냐면 두 아들이 무럭무럭 자랐어요. 첫째 아들 에서는 사냥꾼이 됐어. 그래서 날마다 바깥에 나가서 뿅 하고 화살을 쏴가지고 토끼도 잡아오고 사슴도 잡아오고 어, 양도 잡아오고 하여튼 뭐 저기 동물들을 잡아와서 그걸로 가족들이 어, 고기도 먹고 갖다 팔기도 하고 이런 사냥꾼이 됐어. 그런데 야곱은 집에 있는 걸 좋아해. 그래서 엄마 일을 돕고 리브가의 일을 돕고 이렇게 요리도 하고 이러는 것을 좋아하는 거지. 어느 날 에서가 다녀오겠습니다. 가서 사냥을 많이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나갔어. 그런데 야곱은 어디 있었어? 집에 있었어. 형 잘 다녀와. 많이 잡아와. 이러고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야곱이 그날 아주 맛있는 걸 먹었어. 요리를 했어. 야곱은 요리를 잘해요. 그래가지고 아주 팥죽을 삶아가지고 아주 그냥 팥, 팥 알지? 빨간 거. 빨간 콩같이 생긴 거 알아요? 어, 너희들 팥죽 먹어봤어? 어, 팥빙수 먹어봤어? 어, 그럴 때 팥빙수 위에다가 이렇게 쏟아놓는 게 그게 바로 팥을 삶아서 팥고물을 만드는데 팥죽을 맛있게 끓여놔서, 아우 박사님도 팥죽을 좋아해. 그래서 지금 집에다가 팥죽을 이렇게 끓여놓고 왔어. 야곱도 팥죽을 이만큼 끓여놨어. 그런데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가 어, 야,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거 뭐냐? 어우, 냄새 좋은데? 그런데 보니까 팥죽이 부글부글부글 끓고 있는 거야. 너무 먹음직스러워. 그래서 에서가 야곱한테 형, 나 그 팥죽 좀 한 그릇 줘봐 이랬어. 그랬더니 야곱이 안 돼요. 왜 안 돼? 이거 먹고 싶으면 나하고 바꿔요. 뭘 바꿔? 교환하자고. 뭘 교환해? 야곱이 이렇게 바꾼 거야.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파세요. 뭐를 팔어? 뭘 팔어? 장자의 권리, 장자의 명분, 첫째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나한테 팔으래. 이 말은 굉장한 일이거든. 그러면 사실은 장자가 되면 아버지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그 다음 대에 에서의 하나님이 되든 야곱의 하나님이 돼야 되는데 그걸 팔으라 그러는 거야. 왜냐하면 야곱은 영적인 열망이 아주 컸어. 하나님 나라에 열망이 컸다고. 하나님 나라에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컸어. 너희들도 그런 마음이 있니? 있어야 좋은 거야. 야곱은 다른 말로 하면 야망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야망보다는 약간 다른 건데 영적으로 말이지, 영적으로 내 할아버지가 받았던 그 믿음의 유산, 내 아빠가 받았던 그 믿음의 유산, 그거 내가 받고 싶어요. 이런 열망이 있었던 거야. 두 가지 사람이 있어, 이 세상에는. 첫째는 에서처럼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도 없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에서는 이렇게 말했어. 야, 좋아 좋아 좋아. 그까짓 거 내가 지금 배가 고파 죽겠는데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 있냐? 팔을게. 이렇게 말해버렸어. 그래서 세상에 그 순간에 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거야. 이거는 이렇게 애석한 일이 없어. 사실은 자기가 태어나고 자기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유산을 포기한 거야. 왜 포기했을까? 왜 포기했을까? 왜 포기했을까? 그래, 팥죽 한 그릇 때문에. 그 팥죽 한 그릇이 몇 푼이나 된다고 당장 배고픈 것을 참을 수가 없었던 거야. 당장 하고 싶은 일을 참을 수가 없었던 거야. 너희들도 그런 적 있니? 안 돼, 이거 당장 줘, 당장 이런 거 이렇게 한 적 있니? 그런 사람 없지 우리는. 그런데 에서는 그날 자기 마음을 지키지 못했어. 자기 마음을 절제했어야 되는 거야. 뭐? 내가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안 돼. 이 영적인 유산, 내가 이 장자 명분을 어떻게 너한테 팔겠니? 안 돼, 나는 지킬 거야. 꼬르륵 해도 참았어야 됐어. 자기 마음을 지켜야 했어. 우리 지난주에 먹음직스럽고 탐스러워 보이고 보암짓하고 해서 망한 사람 있었지? 누구?
아담과 하와. 그런데 오늘은 왜 망했어? 배고파서 망했어. 식욕 때문에 망했어. 먹고 싶어 망했어. 너희들 중에서도 밥 안 주고 먹고 싶은 거 안 주면은 막 난리치는 사람 있니? 우린 없지. 그런데 에서는 육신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못 참아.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우리는 에서를 바라보면서 어, 에스를 바, 아, 누구, 누구지? 에서지. 에서를 바라보면서 꼭 배워야 할 것이 있어. 아, 그렇구나. 내 육신의 열망보다, 육신의 욕심보다 지켜야 할 것, 무슨 나라? 하나님 나라. 누구를 지켜야 될까? 하나님 나라. 에서는 자기 장자의 명분을 우습게 여긴 거야. 믿음을 우습게 여긴 거야. 아유 아유, 그 눈에 안 보이는 장자의 명분? 그게 뭐가 중요해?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팥죽 한 그릇 먹는 게 더 중요해. 이런 육신적인 사람이 있어. 우리 사람들 중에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 이 당장 갖고 싶은 욕심 때문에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당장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서 부모 말씀을 거역하기도 하고, 선생님 말씀을 안 듣기도 하고, 자기의 자유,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이 욕심 때문에 그걸 막게, 막으라고 하고 하면 안 된다고 하면 막 떼를 쓰고 반항을 하면서 정말 화를 불같이 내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 회개해야 돼. 에서가 그랬던 거야. 에서가 자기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그 팥죽 한 그릇이 너무 먹고 싶어서 그 먹고 싶어하는 그 욕망, 그걸 참아내지를 못했던 거야. 그걸 꼭 참고 절제 한번 외워봐. 시작. 제라 시작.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고 꼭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그때 장자로서 에서가 이삭의 큰아들로서 안 돼. 내가 어떻게 큰아들의 명분을 팔 수 있겠어? 안 돼. 나는 차라리 이 팥죽 한 그릇 못 먹어도 좋아. 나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영적인 유산, 하나님의 축복 나는 다 받을 거야. 이러고 안 팔아야 됐어. 그런데 에서는 홀딱 팔아버렸어. 너희들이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배가 고파 죽겠는데 이 팥죽, 뭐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 이러고 팔아버렸어. 이것은 눈에 보이지, 보이지 않는 가치야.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는 가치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위해서 살아야 돼. 에서는 너무나 육신적인 사람이라, 야, 장자의 명분이 뭐가 나와? 돈이 나와? 콩이 나와? 팥이 나와? 안 보이잖아. 하나님 안 보이잖아. 하나님의 축복 안 보이잖아. 나는 지금 당장 이 팥죽 한 그릇이 중요해. 이러고 팥죽 한 그릇과 바꿨어, 바꿨어, 바꿨어. 그러면 야곱은 나쁜 사람일까? 아니야. 잘 생각해봐야 돼. 야곱은 무엇을 열망하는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의 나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야. 내가 비록 둘째지만 나도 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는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어. 이 영적인 축복에 대한 눈이 떠져 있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그는 날마다 날마다 그 마음을 갖고 있었던 거지. 아, 내가 첫째였으면 좋았을걸. 내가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로 천국을 소유하고 싶어. 성경에 보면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해서 따라해봐. 천국은 침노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천국이 있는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이 사는 사람이 있어. 에서처럼. 천국? 그걸 어떻게 믿어? 눈에 안 보이는데. 나는 지금 이거 먹는 게 더 중요해. 나는 이 돈이 더 좋아. 이러는 사람이 있어. 에서 같은 사람이야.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야곱처럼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천국에 가고 싶어. 이런 열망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어떤 상황이 오든지 그것과 바꾸는 거야. 나는 하나님이 주신 천국을 소유하고 싶어. 나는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가 되고 싶어 하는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절제하고 절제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 야곱에게는 어마어마한 영적 권위의 축복을 받게 된 거야. 이삭의 모든 영적인 유산을 받게 된 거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다음에 누구 하나님이 된 거야? 야곱의 하나님이 된 거야. 그리고 야곱이 아들을 몇 명 낳았어? 열두 자손을 낳았어. 사실은 그 열두 자손 안에는 요셉의 두 아들이 들어가 있어. 원래는 열한 명인데 요셉 알아? 요셉? 그 다음에 이제 요셉이야. 그 요셉의 아들 두 명이 야곱이 이렇게 입양을 해가지고 열두 지파가 됐어요. 지금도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야. 그래서 이 열두 지파로 이 모든 나라를 다 장악한, 그래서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조상이 된 거야. 그런데 이 열두 지파 속에서 누가 태어났는지 알아?
다윗 왕이 태어났어. 누구 왕? 다윗 왕. 그리고 또 누가 태어났는지 알아? 예수님이 태어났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영적 유산을 받은 가문이 된 거야. 그런데 에서의 가문은 너희들 알아? 그래, 하나님을 대적하고 저쪽으로 가서 하나님 없다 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이러면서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에서의 가문의 이름이 없어. 야곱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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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들들의 이름이 나오지만 에서의 아들들의 이름은 우리 머릿속에 없어졌어. 이만큼 선택이 중요한 거야. 어떤 선택일까? 절제하는 성품의 선택은 너무 중요한 거야. 너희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에서 같은 인생이 살 건가 야곱 같은 인생이 살 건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돼. 그래서 먹을 것이 보암직하고 만지고 싶고 욕심내고 싶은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의 가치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열망이 직스에게는 커야 되는 거야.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맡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는 겁니다. 절제하지 못해서 망했던 누구? 에서처럼 되지 말고 절제함으로 믿음의 왕국을 만든 누구? 야곱처럼 살겠어요 하는 친구 손 좀 들어보세요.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매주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생각, 감정, 행동을 주셨어. 그래서 우리가 자꾸 생각해보고 감정으로 소원을 모방하고 싶어하는 이런 마음의 동기유발을 시키고 행동으로 의지로 선택하는 이 결단은 너무 중요한 거야. 이제 이사장님 기도하고 마칠 거예요. 축복해 주실 거예요. 손 모으고 축복을 받으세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사랑하셔서 끝까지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도 우리가 절제함으로 믿음의 반열, 믿음의 놀라운 그런 그 장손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며 살기로 결심하는 직스의 모든 친구들에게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